아까 처음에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까 이미 나와서 박원철 의원님은 3대 0, 민주당이 3대 0 이번에도
저는 무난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무난하게 3대 0이요.
네.
예상 의석수는 어떻게 되세요?
죄송합니다.
제주도에서는?
까봐야 안답니다.
까봐야 안다.
예, 투표함을 열어봐야.
예, 예, 예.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뭐 여러 가지 그 주변 상황들도 있겠습니다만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공천이잖아요.
예.
그리고 얼마나 정당한 그리고 공정한 공천을 하느냐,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공천을 하느냐가 아주 큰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뭐 그 제주시 을이나 서귀포에서는 글쎄 크게 그렇게 이슈가 될 만한 건 없을 것 같고, 갑에서는 문대림 후보가 아마 문대림 전 이사장께서 지금 공정한 경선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 혁신위원회도 하면서 그러니까 공천 관련된 룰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문제 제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룰이 이미 정해져 있고요.
예, 정해져 있죠.
그 룰대로 아마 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혹여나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도전자들이 불리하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이전에 다선 지역구는 전략공천으로 한다는 지난 총선에서 방침이 있어서 지금 현 송재호 의원께서 전략공천을 받은 바가 있었고, 혹여나 그런 어떤 그 노파심에서 드리는 말씀이라고 저는 보고요.
예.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비후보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당이 추천이 반드시 필요하고, 예비후보 자격심사위원회를 통과하지 않은 후보가 예비후보 선거관리위원회 등록을 한다고 하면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방침을 정했고, 지금 예비후보 자격심사위원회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 서류가 정말 그 공천심사 서류보다 더 까다롭게, 이를테면 지난번에 가상자산 문제 됐었기 때문에 그렇고, 아니면 전과기록 개선 문제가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 굉장히 소상히 지금 그 예비 후보자 자격심사위원회 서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를 통과한 분들이
예.
어떤 이유 없이 경선에 탈락시킬 만한 명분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것이다. 이를테면 아마 MBC에서도 아마 총선 가까워지면 뭐 도민 여론조사를 뭐 시행할 거라고 보아지고, 당에서도 그렇게 할 거라고 보아지는데, 뭐 현격한 차이, 뭐 이를테면 뭐 20% 이상 차이, 뭐 이렇게 나지 않는 한 경선은 공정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예.
그건 뭐 도민 여러분들께서 그건 믿으셔도 되고, 정말 도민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셔서 공정한 경선이 되도록, 그리고 어느 후보가 소위 얘기해서 마타도어, 이를테면 뭐 포지티브 경선이 아닌 뭐 그런 옛날 뭐 진흙탕 싸움 하는 것들을 가려내 주시고, 정말 공정한 경선이 이루어지고 공정한 게임의 룰에 의해서 선출된 후보를 저희 민주당에게 정말 열심히 일하라고 좀 격려를 해주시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공천 뭐 들어가면 경선 들어가면은 공정하게 다 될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불복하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을 거라는 말씀
네네. 그럴 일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고 지금 공직선거법상 뭐 마찬가지잖아요.
안 되고요. 예.
경선에 참여한 후보는 출마를 할 수가 없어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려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이 경우에는 뭐 그냥 공정한 경선 다른 거 아닙니다. 그 경선이 이루어지느냐 마느냐.
예.
경선이 이루어진다면 전국적으로 공통된 룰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경선이 이루어지는데 불공정이다 하는 거는 상정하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음,
그래서 이번은 특히 제주도인 경우에는 전략공천이 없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주도.
전략공천 얘기가
없을까요?
예.
좀 나오긴 하던데요.
예, 뭐 예를 들면 을 지역의 경우에는 뚜렷하게 치고 나오는 주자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뭐 적당한 사람이 오면 그걸 굳이 뭐 전략공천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변수 외에는 제주도 갑이나 서귀포의 경우에 전략공천은 없다라고 저는 단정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이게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위원장님 말씀 중인데, 예.
예, 예.
당 지도부하고 협의하고 답변을 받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 외의 변수는 없을 겁니다.
음, 예, 예. 아, 그래요?
예.
할 말 있으신 것 같은데.
예.
아니요.
예, 말씀하시죠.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예, 예.
저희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를테면 전략지역, 단수지역, 경선지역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거든요.
네. 예, 예, 예.
국민의힘은 이번에도 그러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당규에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 네, 예.
경선 지역, 우선 추천 지역도 있고 전략공천 지역도 선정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우리 이제 제주도만큼은 그 전략공천이나 우선 추천이
제가 열심히 뛰고 있는 후보들한테 좀 고맙다는 얘기 좀 듣기 위해서라도, 그럼 위원장님께서 그런 원칙으로 공천하겠다는 것들을 문서로 하나 보장받아 두시면 어떨까요?
예
중앙당으로부터?
네.
중앙당에서 그거는 그 정치 룰에 안 맞는다.
예.
우리 아마
아, 그 뜻은 잘 이해를 하는데요.
예.
예, 예.
누가 전략공천이 없다 있다 우리 저 정치사에 그거는 없었다.
아니 이번에는 꽂지는 않을 거다 이 말씀이시죠?
아, 그거는 뭐 구두로는 몇 번 내가 확인을 한 거고, 우리
아니, 근데,
정치판에 구두는 항상 돌아가서.
우리 총선, 총선에 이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네.
예.
우리가 약간 열세인 건 사실 아닙니까? 열세 지역에서 경쟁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않으면 본선이 어렵다는 걸 중앙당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주에다가
예, 예. 예, 예. 할 일은 없을 것이다. 의원님, 제가 속에 있는 말 제가 대신 질문 드려볼게요.
우선
왜냐하면 서귀포 지역에 계속 그 전략공천 얘기가 좀 흘러나왔었고 그것이 이제 특정인 혹은 특정 세력의 영향력에 의해서 전략공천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 그런 소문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좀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약간 양해하신다면 이 약간 뭐 듣기가 거북스러울지도 모른다는 저 비유를 하자면 수도관을 설치했는데 꼭지를 자 불량으로 달아보면 물이 흘러나오거든요.
예. 예.
어디서 흘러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서귀포 지역에서 뭐 그런 저 일부 저도 풍문으로 듣는 바가 있는데 그런 그 풍문이 사실과 일치하는 경우는 0%다.
예, 예. 예, 예. 0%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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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 단정을 하시니까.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 물어보시려고 했던 거 맞죠?
<laughs>
아니, 직설법으로 물어봐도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사실 두 분이 하시는 말씀 속에 많은 힌트들이 있어요. 이 정치라는 곳이 굉장히 소문이 많은 곳이고, 물론 이제 뜬 소문도 있는데 그 소문이 현실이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좀 많은 관심들을 갖고 지켜보셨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번엔 특정인 영향력 없다는 거죠?
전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예전 특정인은 누구예요?
뭐 여러 사람 있죠.
<laughs>
뭐 저 유권자가 18만이, 17만,
예.
네.
15만 정도 되죠. 서귀포 유권자가.
예, 예.
아니, 누구든지 전략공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유권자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특정인 아니고 유권자의 선택이다, 무조건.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이, 두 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저는 좀 와닿는 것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 하나 질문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내년 예상 의석수 아까 처음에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아까 이미 나와서 박원철 의원님은 3대 0, 민주당이 3대 0 이번에도
저는 무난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무난하게 3대 0이요.
네.
예상 의석수는 어떻게 되세요?
죄송합니다.
제주도에서는?
까봐야 안답니다. <laughs> 예.
까봐야 안다.
투표함을 열어봐야.
예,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전국 판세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저기 우열을 가르기 힘든 상황입니다.
예, 예.
조선일보에서 수도권 6석 하던데요.
근데 저 언론 보도가 우리 저 통계에 의하면 40%만 팩트고 60%는 의견이라는 거
예. 아, 그래요?
근데 조선일보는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이나 쭉 봐보면 국민의힘 편이잖아요.
아니겠습니까?
아니, 근데 그 조선일보에서 나온 보도는 여의도 연구소를 인용해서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냥 어떤 식으로 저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 저기 항상 이 정치라는 게 상황이 오늘 모르고 내일 모르고 말하는 건데 그것만 고집한다면 그러면 선거하지 말아야 되겠죠.
예, 예. 바뀔 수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저 예를 들면 백보 양보하면 뭐 현재의 지표일 수는 있으나 그것도 뭐 단순한 여론조사의 일부에 관한 여론조사에 불과할 것이고 그걸 갖고 토대로 해서 전국 판세를 분석한다는 거는 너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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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급하고, 예.
성급할 뿐만 아니라 약간 민주당이 오만적 생각에서 비롯된 그런 의견
예. 아, 5만이니까. <laughs> 아, 180석!
그렇게 또,
아닌가.
그 180석, 민주당.
와, 우리 위원장님 대단하시다. 조선일보에서 그렇게 여의도 연구소에 인용 보도를 한 거는 국민의힘 정신 안 차리면 너네 큰일 난다는 취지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예.
조선일보에서 아마 국민의힘이 정신 차린 걸 모르고 기사를 쓴 모양이죠.
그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의 <laughs> 윤석열 대통령께서의 국정운영 방식이 잘못됐다.
예.
이거를 바꾸지 않으면 정말로 이런 결과가 나타날지 오늘 바꾸라는 취지로 저는 충고의 의미를 담았다고 보거든요.
알겠습니다. 아유, 두 분 나라 걱정 때문에 제주도 얘기가 자꾸 나라로 튀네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 방식을 논하기 전에 이재명 대표의
좋습니까? 네.
대표에.
당 운영 방식에 대한 문제 때문에 전 대표가 세를 결정하면서 분당을
예, 예.
아니, 조선일보에서 육석 보도는 이재명 대표의 당 운영 방식이 괜찮다라는 표현이고, 또한 그 위원장님께서 말씀 주셨던 대로 사법 리스크, 사법 리스크 하지만 국민들은 김건희 리스크가 더 크다, 조심해라는 취지예요.
헌해 만해 이렇게 그렇게 분석을 하니까 제가 좀 약간 거북스러운 표현하면서 오만에 기초한 의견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다는 거 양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제주도 판세 여쭤봤더니 지금 전국으로 튀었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제주도 판세 킥 세석이니까.
세석 그리고 위원장님 뚜껑 열어봐야 한다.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조금 열세인 것은 인정하지만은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고 그게 이제 선거 당일 뚜껑 열어보면은 확 바뀔 수 있을 것이다 정도로 보면 되겠죠.
지금 현재가 객관적으로 열세라는 말은
예. 아, 그것도 아니에요?
그건 맞는데요.
네네.
현재입니다.
예, 예.
오늘 현재 지금부터 시작이니까요. 그건 언제든지 충분히 뒤집힐
맞습니다. 오늘 예비후보 등록 시작됐으니까요.
예.
수 있다. 오늘 예비선거 시작일 아닙니까?
예.
예, 예.
지금부터 출발하는데 현재 상황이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끝까지 간다.
예.
이거는 전혀 이해하기 어렵다.
제가 총선 관련해서 아마 토론회를 아마 제일 많이 나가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근데 늘 이제 그 국민의힘 한나라당 때부터요 보면, 예, 늘 와서 말씀하시는 거 거의 비슷한 말씀을 주세요.
옛날이네요. <laughs> 비슷한 맥락이에요.
지금부터 시작이다, 시작이다. 근데 잘 안 됐는데요.
저는 총선 관련 토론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 이번에 한번 하면 토론회 불러주시죠.
오늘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쓰는 말입니다.
저희가 앞으로 계속 모시겠습니다.
아, 이제.
예. MBC에서도 많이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